변칙 개체에 대한 해박한 지식으로 각종 격리시설 및 변칙도구 개발을 주도하는 재단 내에서도 손꼽히는 인재인 잭슨 로버츠 박사. 덕분에 그는 모두에게 존경받는 유명 인사인데요. 하지만 어느 날 로버츠 박사에 대한 요원들의 태도가 180도 달라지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한답니다. 길었던 장마가 끝이 나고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던 7월의 마지막 날, 박사는 평소처럼 연구실로 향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박사에게 인사를 건네던 닐슨 박사가 갑자기 불쾌한 표정을 지었답니다. 이런 이상한 반응은 닐슨뿐만이 아니었는데 연구실에 도착한 로버츠 박사가 이런저런 지시를 내리는 내내 아리 박사 역시 묘한 표정을 지으며 안절부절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두 박사는 로버츠가 잠시 시선을 돌린 사이 무언가 눈치를 주고받는가 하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표정이 안 좋아지고 있었고, 급기야 잠시 후 로버츠 박사가 잠시 자리를 비우자 둘은 코를 막으며 헛구역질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네, 사실 로버츠 박사를 만난 직후부터 어디선가 심각한 악취가 풍기기 시작했는데 처음만 해도 설마 설마 했지만 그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냄새의 근원이 다름 아닌 로버츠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특히 그에게서 나는 악취는 유난히 심했는데 멀리서도 맡을 수 있을 만큼 진했던 것은 기본, 순식간에 연구실 전체를 뒤덮을 만큼 빠른 속도로 퍼지는 것은 물론 시간이 지나면 적응되는 일반적인 냄새와 달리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코가 적응하지 못했답니다. 그런데 정작 악취의 근원인 로버츠 박사는 자신의 냄새를 전혀 맡지 못하는 것인지 평소 같은 인자한 표정으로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는 탓에 냄새가 난다고 말을 하기도 아주 아주 난감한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로버츠 박사의 악취는 며칠 동안이나 계속되었고 결국 정신이 혼미해지는 수준의 악취를 참다 못한 다수의 요원들이 로버츠 박사에 대한 민원을 접수하기에 이른답니다. 이후 재단 인사과는 즉시 박사를 호출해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할 것을 지시했고, 박사는 당장 몇 시간 전에도 샤워를 했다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억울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자신으로 인해 누군가 불편을 겪었다는 사실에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샤워를 했는데요. 하지만 이후로도 로버츠 박사의 악취에 대한 민원이 3일 동안 무려 16개가 추가로 접수되었고 결국 재단은 D계급 2명을 동원해 박사를 강제 목욕시키기로 결정한답니다. 그런데 거의 세탁 수준의 강제 목욕을 마친 직후에도 어째서인지 박사의 악취는 사라지기는커녕 더욱 심해지고 있었고, 이쯤 되자 심상치 않은 상황이라는 것을 느낀 재단 상부는 전문적인 검사 및 치료가 가능한 부서로 로버츠 박사의 처리를 넘기는데요. 이제는 근처 사람들을 기절시킬 정도로 심각해진 박사의 악취, 심지어 박사의 피부에 접촉한 검사기기까지 고장이 날 정도였지만 정작 자신은 맡을 수조차 없다는 사실에 박사의 억울한 마음은 커져만 갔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박사의 손가락에 맥박산소 측정기를 끼우게 되면서 악취의 충격적인 비밀이 드러났으니, 측정기 역시 금세 고장이 나버려 손가락을 빼는 과정에서 끼워 넣었던 손가락 절반이 그대로 함께 떨어져 나가버린 것. 순간 눈앞에 벌어진 황당한 풍경에 한바탕 비명을 지른 담당 연구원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청진기를 로버츠 박사의 가슴에 가져다 댔고 다시 한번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청진기에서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기 때문. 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들려야 할 심장 소리가 로버츠에게는 들리지 않았고, 이 말인 즉슨 그의 몸은 이미 죽은 상태라는 의미였답니다. 실제로 변칙성이 확인된 후 급히 박사를 격리실로 옮기는 과정에서 작은 충격에도 신체 일부가 떨어져 나가는 모습이 관찰되는가 하면, 곧바로 진행된 연구 결과에서도 그의 냄새가 동물 조직이 부패할 때 발생하는 화합물인 카다베리 녹음 푸트레신이 만들어내는 악취와 유사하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하지만 그 누구도, 심지어는 로버츠 자신조차도 몸이 왜 이렇게 된 것인지, 또 진짜 몸이 죽은 상태가 맞다면 정신은 어떻게 멀쩡한 것인지 등등 그가 겪고 있는 변칙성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밝혀내지 못한 상황이랍니다. 현재 재단은 로버츠 박사의 악취를 SCP-7727로 지정한 후 항시 저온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격리실을 사무실로 꾸며 모셔둔 상태인데요. 생물학적으로는 이미 죽은 상태이긴 했지만 실제로는 멀쩡히 살아 움직이는 데다 유능함으로는 둘째라면 서러운 인재를 차마 가만히 방치할 수 없었기 때문이랍니다. 다만 기지의 쾌적한 환경을 위해 박사의 격리실은 환기가 불가능한 구조이며 변칙성의 원인을 밝혀내기 전까지는 어떠한 경우에도 외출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네, 오늘도 로버츠 박사는 말 그대로 살아 움직이는 시체인 상태로 수많은 업무 및 연구를 처리 중이라고 하네요.